해마 반갑습니다. 햄군입니다. 다들 지난 일요일 샤이닝 스타포스 이벤트 잘 즐기셨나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제 미하일 육성기 그리고 샤이닝 스타포스와 관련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벤트를 적당히 즐기는 선에서 마무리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총 세 가지 주제를 다룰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샤이닝 스타포스를 통해 계단식 성장을 진행 중인 미하일의 근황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이백오십 레벨 달성 이후 이백육십 레벨까지 거쳐간 미하일 사냥터와 빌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백육십 레벨 이후의 미하일 육성 계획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샤이닝 스타포스를 통해 계단식 성장을 하고 있는 미하일의 근황입니다. 지난 칠 화에서 하이퍼 버닝 캐릭터로 이번 샤이닝 스타포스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조심하고 또 조심하셔야 할 몇 가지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다들 기억하시나요? 간단히 요약하면 스페어가 없는 장비류는 파괴 방지를 꼭 해야 하고, 반대로 스페어가 많은 장신구류는 파괴 방지 없이 진행해도 된다고 했는데요. 저 또한 동일한 방법을 통해 루타비스 장비 그리고 앱솔랩스 장비의 스타포스를 진행했습니다. 루타비스 장비는 이전 백 퍼센트 이벤트에서 십육 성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칠 성을 만들었고, 앱솔랩스 장비는 준비된 앤티크 장비들과 자쿤 망토를 토드 재료로 활용하여 십칠 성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장신구 쪽에서는 스페어가 많은 벨트와 귀걸이를 먼저 십칠 성으로 만들었고, 얼굴 장식, 펜던트, 마이스터링과 같이 한정적인 장비는 파괴 방지로 십칠 성을 제작했습니다. 이렇게 일 차 목표였던 열두 개의 장비를 전부 십칠 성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으니 십오 성부터 스타포스로 올라가는 공격력의 수치를 전부 합치게 되면 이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강력해진 상태가 되었을 것입니다. 일 차 목표 달성 이후에는 게임을 플레이하는 방식에 따라 유저들의 스타포스를 즐기는 방식이 달라진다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러가지 방법 중에서 제가 이번 미하일 육성기를 통해 보여드릴 방법은 바로 계단식 강화라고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계단식 강화의 장점 세 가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 매소 대비 높은 효율. 두 번째, 상위 장비로의 자유로운 교체. 세 번째, 강화 컨텐츠 속 편차에 대한 부담감 완화 등이 있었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이는 게임의 재미를 반감시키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편차를 줄이고 효율을 중시하는 방식으로 미하일을 육성할 계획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계단식 강화는 십칠 성인 장비들을 해당 장비의 스페어 현황과 가지고 있는 자본에 따라 한 단계씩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 중에서도 스페어 수급이 상당히 자유로운 벨트와 귀걸이 등의 장신구는 제약이 없지만 주 단위로 수급이 가능한 루타비스와 앱솔랩스 장비는 강화하기 상당히 부담스러운 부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화 도중 장비가 파괴되어 다시 복구해야 할 상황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원래 상태로 돌려놓을 수 있는 스페어를 미리 준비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샤이닝 스타포스를 활용한 계단식 강화를 위해 저는 모든 부위에 최소 한 개씩의 스페어를 준비했습니다. 루타비스나 앱솔랩스 장비의 스페어는 노력한다고 해서 준비되는 영역이 아니었고 장신구 또한 가지고 있는 재료 내에서 준비해야 했기 때문에 대량으로 제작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제 기준으로 십칠 성인 장비들을 십팔 성으로 한 번 도전할 기회가 있었고, 만약 그 과정에서 실패한다면 다시 십칠 성으로 복구하고 십팔 성을 도전할 수 없는 것이었죠. 그렇게 파괴 방지가 필요하지 않은 장비들은 파괴 방지를 하지 않고 십팔 성을 도전했고, 파괴 방지가 필요한 부위들은 파괴 방지 기능을 사용한 상태로 십팔 성을 도전했습니다. 다행히도 그 과정에서 대부분의 장비들이 십팔 성에 무사히 안착할 수 있었고, 하나의 장비가 그 과정을 이겨내지 못하고 하늘나라로 가버렸으니 바로 앱솔랩스 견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참 다행이었던 점은 견장의 경우 야영지에서 구매하는 장비였기 때문에 헤이븐에서 구매하는 장갑, 신발, 망토와 구매 경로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견장에 한해서만 장비가 파괴되더라도 두 번 정도 더 십팔 성에 도전할 기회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다시 앤티크 견장으로 토드하여 앱솔랩스 견장을 강화했고, 이번에는 다행히도 십팔 성에 무사히 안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목표인 전부위 스타포스 십팔 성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십칠 성으로 올라가는 공격력에서 십팔 성으로 한 단계 더 올라가게 되면 부위별로 최소 공격력이 십 이상은 올라가기 때문에 이 역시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spec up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부위 십팔 성 제작을 마친 뒤부터는 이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장비의 스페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면 십팔 성은 파괴 방지가 불가능한 하나의 구간을 뚫고 제작된 장비이기 때문에 그 이상을 도전하다가 장비가 파괴된다면 다시 십팔 성으로 복구하는데 위험 구간을 통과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앱솔랩스 장비는 당분간 건드리지 않는다고 생각해야 하고, 그 다음으로 도전할 수 있는 아이템은 아마도 벨트, 귀걸이, 루타비스 장비 정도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이퍼 버닝으로 육성을 하신 분들은 루타비스 장비 조각이 별로 없을 것이기 때문에 이 역시도 도전하여 기대할 만한 결과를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그런 이유로 제가 다음으로 도전한 장비는 바로 벨트와 귀걸이였습니다. 두 가지 장비 모두 스페어 수급이 쉽고 강화 비용이 저렴하여 쉽게 도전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우선 귀걸이는 한 번도 추가로 파괴되지 않고 스타캐치 해제로 이십 성을 달성했습니다. 저도 좀 많이 당황스러웠는데 이게 바로 계정운이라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귀걸이에서 메소를 많이 절약했기 때문에 바로 벨트 강화를 이어서 진행했고, 역시 샤이닝 스타포스라서 그런지 빠르게 이십 성에 도착.
이후 숨을 죽이고 여러 번의 실패를 거듭한 끝에 부계정 최초 이십일 성을 달성했습니다. 페어가 많았던 부위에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니 기분이 엄청 좋더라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이십 성 귀걸이와 이십일 성 벨트는 이후 상위 아이템인 에스텔라 이어링, 그리고 타일런트 벨트나 몽환의 벨트 이전까지 쭉 사용할 생각입니다. 물론 자쿤 벨트가 주 단위로 누적되기 때문에 더 이상의 핑크빈 벨트는 모으지 않고 꾸준히 자쿤 벨트를 모아 나중에 새롭게 이십이 성을 도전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후 스페어가 조금 있었던 펜던트와 얼굴 장식을 한두 번 정도 더 도전해봤지만 십칠 성 이후 파괴 방지가 불가능한 구간에서 전부 파괴되어 복구하는 데 그쳤고, 이렇게 미하일의 샤이닝 스타포스 강화는 끝이 났습니다. 그럼 샤이닝 스타포스로 한층 강력해진 미하일의 장비 상태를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이백오십 레벨 이후에 미하일 추천 사냥터와 빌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백오십 레벨부터 이백육십 레벨을 달성하여 제가 옮겨다닌 사냥터는 총 다섯 개입니다. 십 레벨을 올리면서 사냥터를 너무 많이 옮겨다닌 것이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각 구간별로 여러 사냥터를 돌아다니며 전투 분석을 하며 사냥을 진행해봤고, 그 과정에서 시간 대비 가장 많은 양의 경험치를 먹을 수 있었던 사냥터를 엄선했습니다. 사냥터 설명은 크게 레벨 구간, 빌드 이론과 빌드 실전 등 세 가지로 나눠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백오십 레벨부터 이백오십오 레벨까지는 문브릿지 사상의 경계 삼에서 사냥했고, 일반적인 경험치 도핑을 한 상태로 시간당 약 십 퍼센트의 경험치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사냥 빌드는 맵 중앙에 install shield를 설치한 후 좌우 상단에서 낙하시 로얄 가드를 번갈아 사용하며 일 층을 정리하고 상단을 올라갈 시에 데들리 차지와 클라우 솔라스를 번갈아가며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클라우 솔라스는 쿨 타임이 짧아 한 번의 젠에 한 번씩 사용이 가능한데, 데들리 차지는 쿨 타임이 미세하게 남아 이를 기다렸다가 사용하면 젠이 미세하게 밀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 이동 후에 쿨 타임이 남아있다면 이번 젠에는 사용을 포기하고 샤이닝 크로스로 정리해준 뒤에 다음 젠부터 다시 사용해주면 좋습니다. 그럼 짧게 사냥 영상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백오십오 레벨부터 이백오십육 레벨까지 고통의 미궁 내부 오에서 사냥했고 여기서도 시간당 약 십 퍼센트의 경험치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사냥 빌드는 맵 좌측 중앙 발판에 Install Shield를 설치한 후 역 니은자로 이동하며 샤이닝 크로스, 클라우솔라스, 로얄가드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해당 사냥터는 Deadly Charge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젠이 밀리지 않습니다. 다만 일 층과 이 층 사이의 발판 간격이 조금 넓은 편으로 샤이닝 크로스를 사용하며 이동 시 의식적으로 높게 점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짧게 사냥 영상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백오십육 레벨부터 이백오십팔 레벨까지 고통의 미궁 중심부 이에서 사냥했고 내부와 동일한 경험치 획득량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일, 이 레벨마다 사냥터를 옮겨 다니는 이유는 몬스터와의 레벨 차이를 유지하며 최종 경험치 십 퍼센트를 더 얻기 위함입니다. 이를 신경 쓰지 않고 메소 획득량만을 바라보고 사냥하신다면 레벨 반감이 줄어드는 이백오십칠 레벨부터 미궁 중심부 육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사냥 빌드는 사상의 경계와 동일하게 맵 중앙 상단에 Install Shield를 설치한 후 좌우로 이동하며 로얄가드, 클라우솔라스, Deadly Charge를 번갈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Deadly Charge cool time이 돌아와 있지 않다면 샤이닝 크로스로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짧게 사냥 영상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백오십팔 레벨부터 이백오십구 레벨까지 고통의 미궁 최신부 오에서 사냥했고 중앙 발판에 Install Shield 설치 후 사상의 경계 미궁 중심부와 동일하게 좌우 왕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짧게 사냥 영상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백오십구 레벨부터 이백육십 레벨까지 리맨 세계의 눈물 하단 일에서 사냥했고 사냥 빌드는 맵 제일 왼쪽에 Install Shield를 설치한 후 바로 오른쪽 발판에서부터 로얄가드 사용 직후 샤이닝 크로스를 사용하며 우측으로 이동하면 되며 올라올 때도 로얄가드 사용 후 샤이닝 크로스로 Install Shield를 설치한 발판까지 오면 됩니다. 그럼 짧게 사냥 영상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미하일 캐릭터를 생성한 지 약 사 주 만에 세르니움에 도착할 수 있었고, 이제부터 세르니움 일 일 퀘스트를 시작하며 아케인과 어센틱 심볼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백오십 레벨 달성 이후 계속 육성하겠다고 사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기에 그 첫 번째 목표 지점을 당연히 세르니움 입성으로 잡았고, 해당 목표를 달성했으니 이제부터는 두 번째 목표인 후르니움을 향해 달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오늘의 세 번째 주제인 미하일의 육성 계획에 대해 말씀드릴 차례인데요. 크게 레벨, 강화, 보스 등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벨은 이백칠십오 레벨까지 쭉 달릴 생각입니다. 물론 팔월 말에 오디움이 출시되면 아크도 육성을 병행해야 하기 때문에 잠시 미하일 육성 속도가 느려질 수도 있지만 구만 렙은 꼭 달성할 생각입니다. 강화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계단식 강화를 계속 고집할 생각입니다. 스타포스 강화는 무조건 이벤트 때만 진행할 예정이고, 여러분들이 극도로 혐오하는 십구 성 등의 장비들도 차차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스는 현 단계에서 저와 스펙이 비슷한 수준의 유저분들을 모아 노멀 루시드, 윌로 시작하여 하드보스까지 함께 가는 모습을 담아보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아케인 장비를 빠르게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노멀 난이도에서 보스 재료를 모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기에 상위 보스에 대한 욕심은 조금 내려놓고 점진적으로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타포스 이벤트도 끝났고 이백육십 레벨도 달성했으니 아마 당분간 미하일의 육성기는 뭔가 빠르게 보여드리기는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부터의 미하일 육성기는 이전 아크 육성기와 비슷한 수준으로 큰 사건 사고가 있을 때마다 여러가지 에피소드를 묶어 영상으로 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